다비치 강민경의 친부와 친오빠가 부동산 사기 혐의로 피소된 가운데 강민경이 자신과 무관한 일이라며 선을 그었다. 6일 오후 강민경 소속사 웨이크원은 강민경은 만 18세에 데뷔한 이후 수차례 부친의 불미스러운 금전 문제를 경험했다. 이로 인해 크게 고통을 받아온 강민경은 부친과 왕래를 끊었고 단 한 번도 부친의 사업에 대해 관여한 적이 없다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해자들에 대한 도의적인 책임을 다하기 위해 부친의 채무를 변제한 적이 있다고 밝혔다. 앞서 이날 한 매체는 강민경의 부친과 친오빠가 개발을 통해 땅값이 오를 것이며 그렇지 않을 경우 돈을 돌려주겠다고 약속했지만 이를 이행하지 않아 고소당했다고 보도했다. 이에 대해 웨이크원 측은 강민경은 연예인으로서의 활동과 현재 대표자로서 등록된 아비에무와 외 투자 및 개발을 포함한 그 어떤 사업에도 관여되어 있지 않음을 말씀드린다. 이번 사건 역시 강민경은 전혀 알지 못했던 강민경과 무관한 사건임을 밝힌다고 선을 그었다. 그러면서 앞으로 강민경의 명의를 도용하거나 이용하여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하겠다. 강민경이 이 같은 사실을 밝히게 된 것은 더 이상 피해를 입는 분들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됐다. 불미스러운 소식으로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고 덧붙였다. 이하 웨이크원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강민경 씨 소속사 웨이크원에서 알려드립니다. 강민경 씨는 만 18세에 데뷔한 이후 수차례 부친의 불미스러운 금전 문제를 경험했습니다. 이로 인해 크게 고통을 받아온 강민경 씨는 부친과 왕래를 끊었고 단 한 번도 부친의 사업에 대해 관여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해자들에 대한 도의적인 책임을 다하기 위해 부친의 채무를 변제한 적이 있습니다. 강민경 씨는 연예인으로서의 활동과 현재 대표자로서 등록된 주 아비에무와 외 투자 및 개발을 포함한 그 어떤 사업에도 관여되어 있지 않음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사건 역시 강민경 씨는 전혀 알지 못했던 강민경 씨와 무관한 사건임을 밝힙니다. 앞으로 강민경 씨의 명의를 도용하거나 이용하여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하겠습니다. 강민경 씨가 이 같은 사실을 밝히게 된 것은 더 이상 피해를 입는 분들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불미스러운 소식으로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